시는요?
오후 1시.
1시 넘었습니까?
1시 넘었을 것 같은데. 우리 엄마가 1시라 하는 것 같던데.
58년 2월 29일.
응.
28일 아닙니까?
몰라, 그 2월 검은캐서 일단.
여보, 이거 받아봐.
뭐 그래 맛있는 거 구웠습니까?
자, 소주 잔 줄까?
아이고, T자가 이제 너무 심하게 됐다, 이제.
그러니까.
원래 30일은 넘지야.
30일 없지, 2월 달에는.
맞지?
29일 정도 안 되겠나?
29일.
응.
그러면 내 올해 내년 좋네요.
내년에.
예. 이 와 이래 원진이 있고 신자지
언니야, 하나.
원진이 먹고.
진술충 있고 그 뭐 묘터 손댄 거 없습니까?
원진 도화살.
산소 옛날에 우대.
그때 소된게 아니고 지금 우리 아버지
어.
아, 네가 좀 안
엄마게
음.
끌어.
묘가 지금 좀 약간 함몰돼가 있어.
지금 묘가
아, 아니다, 내 자리. 절로 가야 편하다.
묘가.
좀 약간 물가에 있는 겁니까? 안 그러면 뭐 그러면 멧돼지 그랬네.
물가에 아니지. 멧돼지가 그래 놨다 하던데.
한 잔 따라줘라, 누나.
응.
아니, 소주 한 잔 먹까.
한 잔 물어.
<laughs>
나는 반병 넘게 묵었다. 이거 크라스로 세리 묵었다. 손자 봐라, 콜콜 잘 잔다, 이거.
술도 달아 먹어야 되지, 자.
응.
시보면 돼. 그게 뭐야, 떡이야.
응, 춘전이 얼싸하게 갔다 왔거든.
아, 산악게.
응.
내 한 잔 따라줄게.
응.
그, 아, 하여튼,
누나, 왜, 누님 양반이네요.
양반, 우리,
예, 보다.
누가
이 정확하게 맞습니까, 생일이야?
맞아.
양반이다.
선생 사주입니다. 예, 선생님.
선생 사주. 몰라, 처음부터 그 한다.
공부 많이 했나.
언니야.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
답답해가, 아, 안 보이게 내년에 좋네. 이거 바로 보니. 아니, 이거 보는 게 아니고.
젊었을 때는 한 방 날렸네.
<laughs> 침대 밑에 이렇게 인간하고 살았다.
편재깨기야, 편재깨야. 큰 돈 만드는 사람이라.
응.
어디 어디 가서도 젊었을 때 큰 돈 만들어 오는 거 잘한데도.
응.
그 잠이 원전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묘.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많이 싸웠네.
아버지 엄마하고 많이 안 싸웠는데. 우리 아버지 이름 조남되면은 뭐, 옛날에 형풍 유지였는데. 법없어 산다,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는.
맞나? 그런 뭐 아닌갑다.
어. 우리 이세들이 좀 잘못해서 가지.
학교 다닐 때도,
어. 그러면 목건세 변이라고 내 나무에 있다 그자.
어,
면도칼로 이래 탁탁 기르는 그것 때문에 안 좋네. 남자가 누나 남편이 옛날에 있었는데 한 번도 결혼 안 했나?
어, 없어, 남편. 시집도 안 갔지. 주민등록상은 깨끗해.
이 햄부에는 와 이랬노? 그 남자가 들어오면은 누나를 갖다가 이 면도날 내가
어,
아, 언니 니보 간다.
나무인데
언니 니 미장원 했는 거 면도.
남자가 도로만 가는데.
남자가 들어오면은 이 면도날로 누나를 갖다 얄팍 이래 때려 뽀사면 되는데 나무를 끄고 장작 불태우면 되는데 이래 이래 기리는 형상이라.
어, 어, 어. 그 남자가 나를 그렇게 한다.
살살살살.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조직 생활을 못한다.
응.
회사 생활을 못한다. 배신당해 보거든.
난,
언니야, 일나가 저 냉장고에 보면은 우엉차 있다. 이런 큰 뒤뜰 그거 갖다 줘.
어, 지금 갖다 달라고.
여기 바로 앞에.
어.
그래도 뭐 한 번씩 젊었을 때는 피부는 좋았겠네.
야, 그래. 기술도 있었는데 미장원 했는데.
미장원 했나?
응.
그러면 땜은 좀 했겠네.
자, 노름 해가 다 털어먹고.
누나 돈 많이 만졌다. 누나 그 돈을 잘 만들어 놓은 성격이 있다. 예.
거리 한 번 나가보래. 돈이 안 돼. 내, 이, 보면 전부 다 내복 하거든.
그게 신약사주다. 재가 많고 내 몸 약하니까 그 돈을 가오지 못하는 그런 신약사주인데 내년에 물이 들어오거든.
어, 어, 음. 물이, 음, 어,
응. 누나 나무다, 나무. 물이 들어오면 지금 5분 달도 괜찮네. 다음 달도 괜찮고.
어, 괜찮아.
10월 10일도 괜찮고. 12월도 괜찮고, 1월도 괜찮고. 그럼 다음 달 <clears throat> 해자, 축, 임계 5년간 물 들어오거든. 이게 물이 없어서 그렇다.
원래 내 삼재 아닌가?
삼재가 어디십니까? 예. 무당들이 좀
이건 해라.
철화 그 먹고 삼재 이야기하는 게지. 아, 이 돼지고기 맛있네.
이 눌리는 거, 예, 희야 이런 거 좋아한다. 이런 거 좋아하는가 봐. 눌리는 거.
신자진 합성.
돈이. 그 젊었을 때는 돈 못 만졌다 소리 못 하네요.
다 돈하고 연기 많이 했지.
처음 학교 다닐 때부터 한 44살 때까지나 괜찮았네요.
응, 응. 그때
누나가 말년은 괜찮아요.
말년에 괜찮다고. 지금 뭐 이런데 괜찮으면 또 괜찮지.
천을 귀인이 있거든.
어,
내가 나쁜 짓을 하던 맛은 경찰서 가도 누 귀인을 만나가 잘 풀리 나오고
어, 어,
아, 예, 예.
또 어려울 때 도와주는
어.
내 전화기 줘봐라.
귀인이 있다. 그런 거 있지야.
어릴 때. 그런 거 내 어릴 때 한 번씩 나타난 사람이 있어.
그 천을 귀인이거든.
누가 나타나도 이제 뭐 한번 뭐 해보라 이런 사람이 있어.
그 초년의 남자 있었고, 이제 와 남자는 이제 하반기에는 쭉 돌아오네요.
예? 돌아온다 보니 많어. 지금 뭐 지금 없는데 뭐. 나도 남자 비슷하게 하는가 몰라. 그 간재수 있겠는가 그거 좀 잘 봐줘.
관재수는 괜찮다. 넘어왔어요.
나 와서 내가
오래 잘 넘어왔네.
원래
예, 오래 잘 넘어왔어요. 지금 다 넘어왔다. 다 넘어왔다. 진술 충월 때가 재물이 공중으로 뜬다.
그 음료까지 안 가는가?
양력으로 보면 돼.
아, 양념 보면 된다고.
자진 합수가 돼요. 수생모. 돈을 만져야 된다. 돈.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년에 개하네요.
내 마, 남아 이래 묻지만 고생을 진짜 안 해갖고 진짜 뭐 인생 도움이 아무 될 데가 없다. 진짜.
내년에 누나 내년에 개하십니다.
내년에 기대를 한번 해볼까?
네. 네. 합의 들어오는데
남자하고 합의.
몰라 재물하고 합의 들어오는데.
재물하고 아 지발 좀 됐으면 좋겠다.
내년에 좋다. 와, 나는 이 누나 금인 줄 알았는데 나무네.
내년에. 나무가 좋은가 봐.
나무가 이제 마음이 인자하고 뭐 너그럽고
아, 금은 말 그대로 딱딱하다.
말 어리 있고 뭐 그렇지.
어. 나 희야는 알은 지 한 30년 되나. 그쯤 됐는데 이것도 좀 의리가 있어.
음, 음.
그 보기엔 갑자기
나는 누나하고 합이 있거든. 갑목하고 기토거든.
내하고 합이 있다고.
각기 합이잖아.
그래, 이제 티격태격 해도 또 저것도 매를 가고 이래 했어.
음.
아휴, 모르겠 좀 잘 돼야 될게. 좀 잘 봐줘. 내 좀 잘 되면 양주 시원한 거 좀 받아줄게.
양주 우리 집에 많이 있다.
집이 어딘데, 그 먹고 자고 하는 데는. 내는 거기.
응. 아니, 그 뒤, 약간 뒤에야.
요 뒤에.
응.
요 뒤에 원룸이지, 그러면.
응.
어디 테크노빌?
아니, 여기, 요, 뒤에 보면,
첫 번째 원룸. 아, 요래가 요래 요래 꺾는데, 여기.
응, 응.
아, 투룸 정도 살아야지.
서로, 너무 못 사, 좁아서 못 산다.
못 살지. 그거는 집사람은
두 사람 다 쫓아 보내버렸어.
와 조금은 인물도 좋고 뭐. 그 내가 나도 딱 보니까 좀 답답한 여자는 안 어울리겠다.
답답한 여자.
뭐,
쉬운, 어떤 여자 올리겠노, 누나. 봤을 때.
뭐 이런 뭐 만약 이런 약간 좀 성격이 반대되는 사람하고는 안 맞겠어.
음,
성격이 막 여자 막 꽁하고 뭐 이런 사람은 안 맞겠다고 내가 봐요.
음,
나도 내가 좀 그런 거 알거든.
음.
그러는데 우리 엄마가 신줄이 흑수 쉬었어. 쉬갖고 시시한 거는 뭐 암만 굿하고 우리 현풍서 굿을 얼마인지 모른다. 500짜리 1000만짜리 이런 거 해도 막 안 되던데 뭐. 그 시시할게네. 저 부사부고 부사부고.
어머니가 멋있네.
응?
엄마가 멋있네. 어머니가 멋있냐고.
엄마가 자기 나름대로 못이 났어. 그래 그게 안 맞으니까는 모시지도 않고 뭐 집에 그 시주 단직했나?
음.
그걸 또 엄마가 모시는 난 끼내 뺄 버려.
누나는 고집이 좀 셉니다.
고집이.
어.
고집은 그렇게 세지는 않는데.
이게 뭐냐면 잠이 원진이 하나 있거든. 진술충이 있고.
묘하고,
진술충은 이제 땅과 땅끼리 부딪히가 충이 난다, 이가.
어,
산소 달 생긴다, 이 말이거든.
어, 달 생긴다고. 그 요번에 우리 엄마하고 아버지 산소가 멧돼지가 다 떨다 받아놨어 그래.
어.
떨 받아놨어. 그걸 해야 되지.
그래, 요번에 이제 술토가 돌아선 게 진술충 하니까 그 멧돼지가 그 땅을 산소로 땅을 그 뭐라 하나 산소로 건든데도.
응.
그래 누나가 재물이 좀 요번에 많이 막혔어.
어, 어, 맞아, 맞아.
이 묶이는 형상이거든. 내년 되면 풀린다.
내년대만 그동안 위에 살고.
야, 다 왔잖아 지금. 한 달만 있으면 내년인데.
그래도 지금 한 잔 좀.
동지 넘어서야지.
그래, 이 음력으로, 음력 말고 양력으로.
양력으로.
어, 그럼 원래 지나면 좀 괜찮겠네.
오늘 괜찮지. 내년 다음 11월 달부터 슬슬 괜찮아요.
11월부터. 나도 이래 막 이게 묶이다가 또 한 번 또 뭐 내가 뭐 또 할락하면 또 그게 풀리고 이러더라고.
응. 제 호주머니 돈 안 들어진 사주거든.
예.
재물이 많은 사주, 재격, 재성이 강하다 이 말이야.
음. 없을 땐 또 없어. 없다 이러면서.
재다신약 사주인데 이야기해줄게. 다른 사람 돈 구경도 못하는데 누나 돈 구경을 잘해요.
맞아.
근데 대문 앞에 8kg짜리 금이 있는데,
응.
아니 10kg짜리 금이 있는데 누나는 들 수 있는 힘이 8kg밖에 없어.
응. 그거는 왜 그러냐면 만약에 뭐 내가 뭐 할락하는 거 이제 내 도박이고 내 붙였거든. 붙이는데 내가 정가가 있어 힘이 없는 거 알겠나?
그 이제 제다 신약 사주인데 그걸 이제 내 대문함에 탁 들어 여보면 큰 부자가 되는데 그걸 못 들고 있는 게라.
응. 뭔, 뭔 소리네?
그래 그게 이제 2022년쯤 되면 그게 되지.
응. 수명은 짧겠지, 내가.
내년에 아니지. 수명은 모르겠고 그냥 내년부터 좋아요.
내년부터.
이게 물이 들어요.
건강은 괜찮겠나? 지금은 내 막, 지금까지 나, 어?
위장하고 신장 이게 안 좋대도.
어, 어. 위장하고 진장.
신장,
음, 콩팥이잖아.
콩팥, 방광, 똑같다. 신장.
어.
한 번씩 잘 붓거든, 그 신장 아이가.
응.
옛날에 신장님 내 알았거든, 옛날에.
신장이 안 좋으면 붓는단 말이야.
그렇지.
붓고, 사주에 봤을 때 물이 하나인데 토가 너무 많거든.
응.
토가 많으니까 물이 없어질 거야, 이거. 그래서 물이 신장이거든. 신장이 약해. 그럼 얼굴 붓고, 붓는다.
어, 얼굴에 한 번씩 잘 부어, 이제.
올해 좀 토가 그어서 좀 심하게 내년 되면 괜찮다. 건강이 좋아져야 돈 버린다.
그렇지, 그렇지. 뭐, 원래는 지금 다른 데는 아픈 데는 없고, 팔이 한 번씩 이래 막, 좀.
땡기고. 신약일 때는 내를 도와주는 오행이 들어오면 물이 들어온다든지 이러면 내 돈은 골수 들어.
하여튼, 요번 주 안으로 뭐 하나 하려고 하는데 좀 괜찮겠나? 해도 괜찮고?
장할 거다.
또 뭐 하면, 다음 달에,
다음 달에 했으면 좋겠다. 이번 달에는 안 되지 싶다. 다음 달에 된다.
다음 달에. 이번 달 쬐게라도 한번 해보려고.
맛있나, 소주. 희아가 주이 맛있지?
어, 아니다. 이 총각이 더 맛있다.
소주 거다 갚으려고.
그래.
그게 이제 할라고 할라는 게
니 한 잔 먹나?
응.
다음 달에 아마 되지 싶은데, 다음 달에 11월 달.
11월 달. 난 지금 지겨우니까 한번 해보려고. 요번 주 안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가. 돈은 항상 내가 많이 만진다 하네. 만지다가 이래되고. 그, 그래.
돈 관리를 못해서 그렇지 뭐 이년.
그래갖고 내가 울집 팔아먹은 거 그런 건 없고, 빚이 있지. 뭐, 맞잖아.
큰 빚은 없다.
없다 짜집어라 이래 있지.
머리가 영야되죠.
머리 내가 학교 다닐 때 5등 안으로 들었어.
인수가 깔리가 있어가 정인이 깔리 있었어. 응. 태양이 떴잖아. 이것만 있으면 꽃이 피잖아.
그렇지. 이것만 있으면 꽃이 핀다. 앞으로 괜찮다 하는데, 야. 니하고 내하고 인연이 거의 맺어질 때. 물어봐라.
합이 있다.
합이 맞는데, 한 번씩 하고 틱틱 해도, 그 다음 내는 또 풀리고.
그 지지에는 약간 파살이 있고.
화살이 먹고, 살이 끼인 거.
싸움한다 이걸 아이가.
그래, 그래. 아, 거기가.
하자 하자 해놔갖고 또 잘 이루어지지 않고 파살되는 게 있다가.
맞아, 맞아. 응.
여자친구한테 가서 이 지랄해라. 지랄해.
여자친구 어디 있나?
요 뒤에 산다 하네, 여기.
응, 안다. 엄마도 아는데 뭐네.
아, 엄마 같이 사는 모이지.
엄마 아버지 다 안다.
아, 다 같이 사는 모이지.
<coughs>
재활용 저기 돈 되는 것 같더라.
돈은 된다.
우리 친구 얘 있잖아. 그 포산
옛날 돈 되지 돈 안 된다. 옛날에 돈 많이 줬다.
얘 있잖아. 그 재활용 그 경찰서 옆에 재활용. 우리 그 정근택이 우리 동기거든.
그 사람 기술 좋아해.
옛날에 LG 옛날에 금성 현풍이 참 금성 있잖아. 이거 있을 때 저거 옛날 현전사 가면 현전소리사 있거든. 옛날 전 라디오 나오고 할 때 그거 다 곤치가 했어. 했는데 요새는 저 아버지 되게 참 잘 살았는데 이세가 참 다 망해갖고 진짜 새빵 사는 사람도 셌어.